도착 안내 말씀드립니다. 열다섯 시 삼십구 분에 부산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사십일 열차가 타는 곳 삼 번.
아니, 아까 너무 정신이 없어서 못 찍은 거예요. 근데 오늘 너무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요. 다 뜨고. 근데 아무튼 오늘 제가 청주를 왔거든요. 제 친구가 청주대? 청주대 다니나 걔? 아무튼 그래서 그 집들이 겸 청주에서 놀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청주를 왔는데 제가 오늘 어 저만 속이는 날이랄까? 그러니까 제가 이규리라는 친구랑 최숙현이라는 친구랑 오늘 노는데 최숙현 친구한테는 집들이 선물을 이규리랑 같이 몰래 해주기로 했고 이규리라는 친구한테는 걔가 내일 모레 생일이거든요. 그래서 최숙현이랑 또 몰래 걔 케이크를 몰래 생일 파티를 해주기로 했어요. 전 중간에 껴서 이간질은 아니지만 어, 둘 다 속이는 그런 느낌? 음, 갑자기 그냥. 아무튼 그래서 제가 오늘 두 명을 속여보겠습니다. 왜?
아, 택배가 올 게 있었대. 그래서 그냥 생각 없이 막 뜯었는데 이- 이게 뭐야?
그래서 뜯었대?
이게 뭐야?
반품했어?
아, 이게 뭐야 하고 그냥 집어넣어. <laughs> 이게 뭐야? 이랬는데.
지금?
어!
오자마자?
어!
연락을 안 보는 거야.
어.
근데 이제 그 <laughs> 그래가지고 최숙현은 실용적인 걸 좋아.
어, 찍어야겠다.
오, 오.
아, 나 진짜 내 거 아닌 줄 알고.
집들이 선물이에요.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저희 오늘 옷을 어떻게 입을지 한마디도 안 했는데 저는 이렇고 <laughs> 전 이래요.
어. 저는 이러고.
<laughs> 다 그냥 결혼식 패션.
할 것 같아.
지금 청주 카페 어디로 갈지 보려고요.
맞아.
멀티피치. 너 왜 최시원 단무지 왜 쳐본 거니?
진짜.
<laughs> 그거 치.
오, 여기는 약간 우드, 우드 느낌, 캡처.
오, 오.
우드 약간 힙합. 나, 나 약간 좀, 어, 나 약간 좀 갬성, 갬성충 이런 느낌?
너 힙질이잖아.
근데 너 가고 싶은데 가면 돼요.
난 사실 우리끼리 얘기하고 갈 거야.
와, 여기 옷가게도 같이 하나 봐.
오, 좋다.
응, 그거 좀 제발.
진짜 그냥 다 화이트톤.
오.
신발 벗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진짜야.
규리, 규리 못 봤잖아.
봐봐. <laughs> 쟤 한 건 아닌데 기술을 하고 있네.
야, 그래서 김, 그래서 긴 바지 입고 온 거야. 덜 보이려고.
여기 감이 떨어져 있어요.
그리고 제가 쌌어요.
재미없다. 이제 카페 갑니다.
네?
영상 찍는데요.
아, 영상 찍고 있어.
최숙현이 미래에 갈 병원. 최병원.
빈 건물이 빈 건물.
약간 청주는 약간 불고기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더라.
여기가 원래 가운데 있어가지고 바다가 없잖아.
아, 맞아요.
그러니까 삼겹살이 여기가 발달, 발전된다. 여기 동네 안에.
음, 맞아.
음.
그래서 회.
그 여기 가면 삼겹살 거리가 있잖아.
아, 어, 맞아요.
아, 삼겹살?
응, 응.
삼겹살 거리 있어.
삼겹살만 팔아, 그러면?
삼겹살 골목이야, 쭉.
진짜 삼겹살밖에 안 팔아.
오.
가게가 다.
가볼래?
응.
여기 빈티지 샵이에요?
빈티지 아니야. 빈티지 아니라고.
세핑이야?
그냥이야?
어, 그럼, 아, 구경.
아니, 구경만 해, 구경.
그래.
저 뭐라 가라.
어떻게 알아? 너 여기 와봤어?
추워. 어, 모자 귀여워. 가격 보고 나갔어요.
아, 진짜?
여기 우리 오빠 오면 좋아하겠다, 축구복.
그니까. 이 남자애들 이런 거 환장하잖아.
아.
와, 저 맛있겠다.
그니까, 나 여기 보고 가고 싶었어. 맛있겠지?
알아서 하시고.
나 키링. 아니, 너 키링 좀 그만 사.
헬로키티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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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우와. 미친. 헉, 귀여워.
그지한테.
어, 귀엽다.
여기 말고, 우리 거 얼마인데?
몰라. 응? 왜?
어머나.
만 육천 원인 거 아니야?
맞아.
나쁘지 않은데?
괜찮은데?
에? 니네 다 돈 벌어가지고. 예?
아니야, 쇼핑샵.
야, 만 육천 원.
구독자님들 얘네 돈 벌어서 지- 돈에 대한 개념이 너무 없어요.
근데 댓글에 너 편 안 들어줘요?
그니까.
<laughs> 저는 거지여서 육천 원이 왔으면 샀을 거예요.
태닝, 태닝 키티.
이거 어디 썼어?
여기.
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, 만 육천 원.
전 아니에요.
그니까. 아니, 여기 좀 신기한 게 많으네.
그치?
내가 메고 다닐 것 같아?
그니까. 아니, 매진 할 것 같긴 해.
소품샵 안에 스티커 사진이 있어요. 그 알죠? 옛날에 이렇게 그림 막 그리는 거.
너 근데 해본 적 있어?
둘, 셋, 셋, 셋.
귀여운 것 같아.
어, 인정.
그것도 해줄래? 나도 해주세요, 그거.
어, 알았어, 알았어.
이거 하트 할래, 나 그러면.
양쪽으로 할까?
아니, 하나만 하는 게 귀여워.
응?
삼십 초밖에 남지 않았어요.
그냥 지, 난 못해. 그냥 다 지워. 어떤 걸로 할지. 근데 위치도 바꿀 수 있긴 해.
나 핸드폰에 여기 뒤에 넣게.
다 작은 거였으면 좋겠어?
큰 걸로 할까?
이거, 이게 조금 작은 게였으면 좋겠어. 지금 애들 카페에 묶어놓고 친구랑 전화한다고 하고서 지금 혼자 케이크 주문 제작 맡긴 거 가지러 가는데 걸어서 십오 분 걸리거든요? 십오 분 뭐 금방 가겠죠? 무인 픽업이라서 케이크 얼른 픽업하고 빨리 카페 갔다가 술 먹으러 갈 겁니다. 아니 근데 진짜 청주 좋은 것 같아요. 되게 되게 청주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갬성 그득그득하고 사람들이 옷을 다 잘 입어요. 기죽어요. 지금 케이크 픽업 다 하고 다시 또 십오 분 걸어가야 합니다. 규리야, 넌 고마운 줄 알아. 음. 청주에 왜 이렇게 옷 잘 입는 사람들이 많아?
그치?
아니, 아니 그냥 다, 어, 그니까.
이쁜 사람도 많아. 여기가 시내야. 아, 너무 너무 찐따같이 보였다.
아, 그래.
<laughs> 언니야, 지가.
왜? 너 이거 우리, 나, 나 때문에 안 먹은 거야?
어.
근데 나 이렇게 염심씨 먼저 먹어?
먹어.
<laughs>
고포로.
응? 아니야, 나 요즘에 말투가 싹 바가지 없냐?
왜?
만약에 너가 나한테 뭐라 했어? 네?
어? 우리한테 그렇게 안 해.
조금 싸가지 없어?
우리한테는 안 그러긴 하는데.
아니, 내가 아까 딱 가자마자 정신이 없어가지고 거기 누가 있는 거야, 손님이. 그래, 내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줄 알았나 봐. 그래가지고 걔가 아, 이거 이름표 써져 있는 거 이름 보시고 가져가시면 돼요. 그러니까 내가 그때 정신이 없었어. 네, 이렇게 했는데 그게 띠꺼웠나 봐. 그래서 괜히 또 말 걸고 싶은 거야. 이잖아. 또 내가 어 근데 이거 초 이거 어떤 게 더 예쁜 거 같아요? 그래서 이거 전 이거 했어요. 이거 그냥 가본데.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말한 거야.
그게 또 삐져 상했어? 왜 그렇게 또 상처받을까 왜 했어?
오, 떨어질 것 같아.
너를 찍어야지 왜 손만 찍어?
아, 사, 아 사장님 없잖아.
안 입었었어, 안 나.
응, 진짜 혼자 쓰면 혼자 쓰면 얼마나
있어. 봐봐. 예쁘지 않아?
왜 사? 나 그지?
이 손 귀엽다. 곰 같아, 곰. 이거 찍어줘. 곰 같아요, 곰.
그렇네, 진짜.
내 친구가 너 브이로그 기대한다 했단 말이야.
어떡해, 근데 재미가 없는데 어떡해요. 죄송해요.
그, 그 고릴라.
죄송해요. 몰라.
유튜브 그냥 때려쳐.
갑자기 어디 우리 원래 침대 쪽 넘어가려 했는데 갑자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어 이거 선불자.
이 선불자 그래서 여기로 가기로 했어요.
그래서 먹어야겠습니다.
근데 이것, 이것도 찍어서 끝이 막. 여기만 가도 지금 맛있게 생겼어. <laughs> 맞지?
나 근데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.
해봐.
어떻게 하는 거야?
그렇게. 손 조심해.
개 못해.
어떻게 하는 거야?
감사합니다.
와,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, 바가지.
잠시만요. 입니다.
기다려. 짠.
좀 물기 올라오면 불기 올라오면 할게.
아. 너 고기 잘 구워?
당연하지. 나 누구한테 안 맡겨. 나야.
만약 이걸 못하면 나는 성, 유튜브로 성공할 수 없는 거야. 아, 이거 괜히 말한 거 같아.
귀엽네. 몇 개는 그냥 구울까? 아니면 그냥 다 구워?
지영아, 그래? 너 하던 대로. 몇 개는
아, 못해, 못해. 아, 한 장만 찍으면 안 될까?
잘 편집해. 그래서 야, 쏴버려. 그래서 죽어도 절대 안 만나는
근데 난 죽어도 절대 안 만날 것 같긴 해.
거야. 내가 그 말 듣는데 내가 얼마나 마음속으로
토끼가 구워진.
맛있어.
이거 고기를 무슨 간장에 찍어서 굽는데 맛있어요.
너네는 고기 탄 거 좋아해? 아니면 그냥 먹는 스타일이야?
어?
고기 그냥 주는 안 해?
근데 안 하길 잘했다.
정도 드시면 뭐 오징어랑 고기 아니면 짜파게티랑 오징어 이런 식으로 다른 거랑 같이 드시면 더 맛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식사 맛있게 하세요.
장례를
됐어요?
감사합니다.
맛있게 하세요.
하이볼.
서비스 찍었어요.
이거 들고 있는 사람.
저 청주 처음 오는데 저 낯이 있대요. <laughs> 직원분이. 아니, 가을이 아닌 것 같아요. 너무 추워요. 얘는 그냥 얼어 뒤질라고 하고. 아, 제가 아까 카메라를 켰었어야 되는데 아까 그 고깃집 직원분이 갑자기 멘탈이
야, 저, 저 카카오티 택시가 내려주고 바로 잡았으면 좋겠다.
그냥 안 잡힐 것 같은데.
나가가지고 되게 막 정신이 없었다고 그러면서 하이볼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.
근데 웃기죠?
아, 그걸 찍었어야 했는데. 차로 주모가 났어요.
이거
어, 젓가락질 잘하네요.
야무지죠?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 잘 먹진 않지.
너 잘해?
너 참, 너 참기름 좋아하는구나?
맛있지 않아? 응, 들기름이야.
<laughs> 냄새나, 자장 냄새. <laughs> 아니, 청주 왜 이래요? 하이볼 서비스 감자튀김까지?
감자튀김까지.
규리가 생일이라서 준 거래요.
아, 규리 생추.
고마워, 이년들아.
<laughs> 저 이제 삼 차 갈 거예요.
아, 동영상 맞네?
삼 차.
어디로? 어딘데요?
아니에요.
하나, 둘, 셋, 아! 규리야, 생일 축하해.
고마워.